자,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자, 두 눈은, 두 귀는, 예배 성공은 예배의 말씀에 나의 비전은 세계복음화. 아멘, 아멘. 자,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자, 어떤 믿음인지 한번 봅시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나의 선물이 있나요? 선물은 보통 이렇게 귀한 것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귀한 것으로 예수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자, 오늘 한번 이 사람을 한번 봅시다. 누구라고요? 이 친구는? 누구라고? 어, 정신 차리고, 우리 친구들. 누구라고? 누구라고? 어, 목소리 크게. 누구라고요? 네, 백부장이죠. 자, 백부장이란 말은요, 자기 밑에 부하가 몇 명이나 거느리고 있냐면요, 백 명이 있어요. 백 명. 백 명이나 되는 군대를 거느리는 백부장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엄밀하게 말하면 유대인이 아니에요. 누구냐면요, 이방인입니다. 자, 이 백부장의, 이, 어, 백부장이요, 성경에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백부장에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어느 날 예수님이요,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을 지나가고 있을 때예요. 그때 백부장이요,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아까 말했죠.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백부장은요, 어마어마한 힘과 능력과 권세가 있는 사람이요. 그런데 이 높은 지위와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는 이 백부장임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이 자기보다 더 높고 능력 있는 분이란 걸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요, 무릎을 꿇습니다. 자, 무릎을 꿇는데, 무릎을 꿇는 이유가요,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에요. 뭐 때문에 무릎 꿇는지 알아요?
뭐 때문에 무릎 꿇었냐면요, 자기 밑에 부하가 있는데 이 부하가 아파요. 근데 아마 이 아픈 정도가 병원에 가서 치료하거나 약을 먹어서 나을 수 있는 병이 아니었나 봐요. 그러면 백부장이 병원에 갔겠죠, 지금 말하면. 근데 이 백부장이 생각했을 때, 아, 이거는 예수님 앞에만 가야 예수님이 도와주셔야만 치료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요, 예수님이 앞에 나갔는데 아까 백부장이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네, 무릎 꿇고 있었어요. 그 말은 어떠한 마음일까요? 오, 야, 우리 진짜 제일 낫다. 어, 막내가 제일 낫다. 간식 많이 주세요. 어, 다음부터는 이제 간식 제도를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에 적극적인 친구들은 목사님이 팍팍팍 간식을, 우리 어, 능력 있는 부장님을 또 모셔왔기 때문에 어? 아주 간절함으로요 무릎을 꿇었어요. 이번에 청소년 월드 캠프에 갔는데 어떤 일이 있냐면요, 청소년들이요 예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목사님 너무 감동 먹었어요. 청소년들이요 길 복도에 무릎 꿇고요 손을 들고 눈물로 기도하는 거 봤어요. 너무너무 간절함. 그런 것처럼요 이 백부장이요 간절함으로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요 간절히 부탁했어요. 어떤 부탁이었다고요? 예수님, 내 밑에 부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하가 질병이 걸렸어요. 이 질병을 나을게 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제발 우리 하인을, 내 부하들을, 부하를 고쳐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말씀을요 예수님께 드렸어요. 누가? 백부장이요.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요, 내가 고쳐주겠다. 자, 너희 집으로 가자. 너희 집으로 가면서 내가 고쳐줄게. 백부장의 마음이 너무너무 감동이 되었어요. 예수님이요 백부장이 집으로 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얼른 갑시다. 예수님 빨리빨리 갑시다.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요 백부장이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예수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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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제 밑에 군인 백 명이 있는데 야 누구 이리 와봐 이러면 어떻게 해요? 부하가 올까요 안 올까요? 올까요 안 올까요? 부하가요 야 이리 와봐 이러면요 얼른 쫓아옵니다. 또 야 저거 가서 이거 해 이러면 우리 부하가 가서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감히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니요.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만 해주세요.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내 부하가 낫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내 부하가 속히 일어날 테니까요, 우리 집에 올, 안 오셔도 됩니다. 이 말은요, 우리 집에 올 필요가 없어요, 이 말이 아니에요. 너무너무 예수님 오는 게요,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부담되기 때문에. 예수님 오시면 너무 좋은데 예수님이 그를 수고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요, 이 백부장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백부장은 어떻게 했냐? 예수님께요, 말씀만 해달라고. 예수님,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부하가 속히 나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이요, 너무 놀랐어요. 왠지 아세요? 아까 말했죠. 백부장은 유대인이라고 했어요? 유대인이 아니라고 했어요? 네, 유대인이 아닙니다. 정통적으로 예수님을요, 어렸을 때부터 들어온 친구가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요, 우리 목사님 아들, 아들은요, 어릴 때부터 뱃속에서부터요, 예수님이 누군지 들어왔어요. 근데 우리 예준이하고 민서는, 예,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믿지는 않았죠. 어, 이렇게 이제 초등학교 되면서 교회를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어렸을 때부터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모태신앙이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이 백부장의 믿음은요, 모태신앙의 믿음보다 더 예수님을 믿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여기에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띵! 감동을 먹었어. 너무너무 놀라갖고 예수님이 놀래버렸어. 띠용! 아니, 유대인 중에도 이런 믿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는데 너는 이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우와! 많은 사람 앞에서요, 이 백부장을 칭찬합니다. 그러면서요, 백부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믿음대로 이루어질 거다. 가라고 말씀하세요. 사람들이요, 백부장의 집으로 돌아가 보니요, 진짜 하인이요, 어떻게 돼 있냐? 나은 거예요. 깨끗하게 나았어요. 아까 말했죠? 이 병은 예수님이 아니면 고쳐질 수 없는 병이었어요. 그런데요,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놀라운 건요, 진짜 백부장의 믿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이 이 믿음대로 될 거다라고 말한 시점에요, 이 부하가 하인이요, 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높은 지위와 또 자기 체면보다 예수님이 높으신 분임을 아는 이 백부장은요, 하인을 위해 간절히 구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러한 백부장의 믿음을 기뻐하시며 받으시고요, 큰 칭찬과 기적을요, 더 크게 돌려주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의 환경, 여러분들의 상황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지금 이 자리에서 믿음을 고백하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기억하세요. 뭐라고요? 자, 시작. 예수님 앞으로 나와 간절히 구했어요. 여러분들이 간절히 구하여야 할 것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민서와 예준이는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구원을 두고 간절히 기도하길 바랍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두고 또 우리 친구들이 간절히 소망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걸 어디 앞에 나와서? 예준아, 어디 앞에 나오라고? 어디 앞에 나와? 어, 누구 앞으로? 네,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시작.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믿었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질병, 연약함이 있다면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아멘. 네, 아멘이란 말은요, 그대로 되길 믿습니다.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앞에 나오면요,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거, 목사님처럼 공부 잘하고 싶어요. 기도하세요. 목사님처럼 운동 잘하고 싶어요. 기도하세요. 그러면요, 예수님이요, 그 부분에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겁니다. 자, 그래서요, 예수님 앞에 고칠 것을 두고요, 믿음으로 고쳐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시작. 예수님께서 믿음을 보시고 칭찬해 주셨어요. 여러분들의 그 믿음을 누가? 예수님이 보시고요, 칭찬해 주십니다. 이 백부장은 많은 힘과 능력과 또 지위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 고쳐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요, 자기 집에 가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말씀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요, 부탁했을 때 그 믿음대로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 응답을 함께 누리는 우리 주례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들, 우리 특히 주일학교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능력과 하나님의 그 귀한 축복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또 그것을 알게 하신 주님, 하나님 백부장과 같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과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임이 고백되어지며 우리 인생의 참 왕이시며 선지자이시며 제사장이란 사실을 깨닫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